얘 봐, 이제 밥 주는 거 알고, 밥 주는 거 알고 얘.
와, 파타야에서 악어 낚시합니다.
어머머.
어머, 세상에.
얘 알고 뜯어먹어.
야.
아, 한 번에 주지 말고?
아,
안경 조심해, 떨어지면.
아, 아.
여기 안경 떨어지면 큰일 나.
악어 농장에 왔어요, 파타야. 아, 옛날에 왔는데 또. 오, oh my god.
오, 야.
아.
야, 한 번에 줬어? 오, 얘 먹는 거 봐.
와, 얘 먹는 거 봐. 어우. 야.
약 올리는 거 잘하잖아. <laughs> 약 올리는 거 누가 잘해?
빨리 먹어. 와, 대박.
기다리는 거야.
빨리 먹어라.
야, 너무 대단하다, 여기. 아니, 이 자체가 누구 취미생활인 것 같아, 이 집은.
아.
돈 많은 사람이 취미생활.
왜 빨리 안 먹냐? 기계 돌아가는데. 얘 먹어. 와, 대박. 저기, 와. 하나 잡았네. 와.
자, 너 손 씻어. 자, 우리 일단 이동.
와.